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클티비입니다. 요즘 클래시로얄에서 많이 사용하는 덱을 한번 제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기블린통 덱입니다. 어, 이 덱이 티비로얄에서 많이 사, 어, 많이 보이고 있는데 거의 다 이기더라고요, 이 덱으로. 그래서 제가 빠질 수는 없겠죠. 바로 이 덱으로 아레나 십 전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덱으로 아레나 십 어, 삼천사백을 갔는데, 어, 삼천사백 점수 갔는데, 트로피, 어, 떨어졌어요. 삼천이백삼십사로. 그래서, 어, 이 덱으로 트로피 전이라 생각하고 바로 세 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갑니다. 세 판. 제가 이 덱이, 어, 이 덱을 어떻게 쓰는지 알, 알거든요. 근데 잘, 잘은 못 쓰지만, 일단 쓸 줄은 알아요. 일단 어떻게 쓰는지는 알, 알, 알겠지만, 쓸 줄을 좀 잘 몰라요. 어, 골렘 이렇게 가까이 보내면 안 되는데. 골렘을 갑자기 앞골렘이야? 앞골렘? 뭐 덱이야? 오케이, 빠졌죠? 지금 이분도 엘릭스 별로 없을 겁니다. 네, 없죠? 별로? 어, 맞네. 엘릭스 못 뺐네. 음흠. 어, 갑자기 이렇게 골, 앞골렘을 넣으니까 인페르노 타워도 없고, 어떻게, 아, 프린세스가 삼 렙. 음. 오케이, 좋죠? 화살 때문에 그 화살을 잘못 보내서 제, 어, 낚시했죠. 로켓이면 끝나니까 바, 어, 바로 찔러보도록 하죠. 근데 엘바가 나왔군요. 어, 그냥 할 수 없이 통나무 집어넣는데 고블린통 나오겠죠. 아, 골, 악골렘을 넣어 계속.
음, 계속 악골렘을 넣네. 잠깐만. 오케이? 괜찮아. 이렇게 보내고, 프린세스. 아우. 계속 악골렘을 집어넣네. 아니, 계속 악골렘을 집어넣어서, 어우. 어, 너무 힘든데요? 아하! 아우. 아, 무승부 갈 수 있었는데 아깝다. 아. 네. 아, 첫 번째 판 졌, 졌습니다. 크라운 상자 일단은 까고, 네, 바로 두 번째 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진짜 이겨야지. 아, 또 지면 안 된대. 어, 일단은 제가 먼저 집어넣죠. 원래 그냥 고블린통만 보내도 뭐 해도 되는데 괜찮습니다. 어허. 기사. 아, princess 원래 그냥 막아야 되는데, princess 막아야 되는데, 도끼맨. 어, 이건 괜찮아요. 지금 이번 판은 이길 것 같기도 해요. 근데 뭘 계속 안, 카드를 별로 안 집어넣어서 잘 막았어요. 로켓 한번 던져보죠. 지금 뭐 괜찮아요, 지금. 왜 안 보내지? 메가나이트. 메가나이트. 메가나이트 호그? 이제 고블린통 이제 보내면 끝나나요? 네, 끝났습니다. 이제. 뭐 이제 우주방어하면 되니까 뭐 안 보내도 되겠네요. 네, 이렇게 해서 두 번째 판은 승리를 갖고 왔습니다. 바로 이어서 세 번째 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덱 괜찮네요, 그래도. 바로 갑니다. 일단 뭐 이렇게 나, 아, 일단 호그 덱인가? 뭐 일단은 그냥 이렇게 냅두죠. 엘바, 엘바 요즘 많이 나오네, 진짜. 진짜 많이 나와요, 엘바, 엘바가. 엘릭서 다 빠진 것 같아서 엘릭서 이제 영일 거예요, 아마도. 와, 원래 이렇게 십이었으면 진짜 확 찔렀, 확 찔릴 텐데, 사, 이제 상대방도 어느 정도 엘릭서가 이제 있을 거예요. 메가나이트. 어우, 막기 힘들다, 이거 진짜. 어우. 어우, 오백구십육.
엘바 때는, 엘, 엘바 때문에 지는 것 같은데, 일단 뭐 이제 또 공격 들어올 때 이거 그냥 주죠. 엘릭서 없을 겁니다. 네, 엘릭서 다 빠졌어요. 오케이. 뭐 저쪽을 공격, 공격하네. 감전 나왔으니까 괜찮아요, 지금. 어허. 제가 이길 것 같기는 하거든요? 어허, 진짜 힘든데, 이거. 어, 잠깐만. 아, 와이파이. 오케이? 와우! 승리! 어우, 너무 힘들게 승리한데요, 진짜? 엘바를 어떻게 막아야 될지 좀 몰라서 계속, 음, 계속 꾸물꾸물 거리다가 이렇게 질 것 같은데 이렇게 승리를 갖고 왔습니다. 네, 어, 이 덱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엘바만 잘 막으면 되니까, 뭐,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저클TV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알림, 알림 설정 안 누르시면 그 알람이 안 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꾹꾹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